5번 풀겠습니다. 다음 식을 계산하고 x가 2일 때 식의 값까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6x 더하기 2에 4x 빼기 7입니다. 전개하면 6x 더하기 2, 4, 8, 2, 7, 14, 8x 부호 조심하세요. 마이너스 14입니다. 그러면 14x 마이너스 14죠. 여기다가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식은 14 곱하기 2 빼기 14니까 28 빼기 14는 답은 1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풀겠습니다. 그러니까 식 두 개 다 쓰셔야 돼요. 얘도 쓰고 얘도 쓰셔야 됩니다. 2번 보면 6의 x 더하기 3에 더하기 5의 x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6x 더하기 18 더하기 5x 마이너스 25고요. 동류항 정리 먼저 하면 11x고요. 얘랑 얘랑 정리하면 마이너스 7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x에다가 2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 11 곱하기 2 빼기 7이니까 22 빼기 7은 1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은 이렇게 되고요. 답은 이렇게 됩니다.